뒤 어디?
아! 살려줘! 나, 숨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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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애들 어디 있는데?
과연
괜찮아, 괜찮아.
위치는 확인해야지.
야, 니 살리고 있어봐, 살리고 있어봐.
아니, 살려줘. 달라고, 미친 새끼.
욕하지 마!
살려달래. 야, 숨어, 숨어. 야, 숨으라고.
아, 온다,
아.
야, 동범이
아이,
온다, 온다.
대박?
살려라고, 아!
기다려봐, 씨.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손을 푸는 거야, 오케이?
손 푸는 저, 오늘, 이거 손 푸는 거지.
난 아직 손이 안 풀렸잖아, 친구들.
오늘 날씨가 존나 춥더라고.
아, 맞아.
아, 야, 아까 떡배 안 보낼걸.
우리 손이 얼어가지고.
우리 오늘 날씨가 존나.
아, 근데 진짜.
야, 뭐, 사막이니까 걔 아니야, 뜨뜻하게.
<laughs> 오케이.
<laughs>
모래 찜질하면 되냐?
응?
오케이, 로스 가자. <laughs> 오케이.
엘포조 하자, 엘포조.
에포죠? 아이씨, 왜 내가 가자는데만 안 가?
에뽀죠, 가자, 에뽀.
갈 거면 지금 벌써 내렸어야 했는데.
작게
말해.
난 체육관 갈게, 그럼 나 체육관 갈게.
안 돼, 체육관 내 건데!
아, 응, 내 거야.
내가 갈래 했는데, 씨.
응, 내 거야.
아, 핑 찍혀있는 거 안 보이냐.
응, 내 거야. 응, 안 보여.
왜 이리 작게 말하냐고.
나이스. 야, 거의 체육관 내가 거의 다 털었는데.
아, 있는 게 없냐, 여기 어떻게 된 게.
감자 줘, 감자, 미친.
야, 우리 자기장 존나 반대쪽 우리.
감자.
아, 괜찮아. 차 있으니까.
베릴이다. 아니네.
여기서도 베릴이 나오나?
그래.
베릴 나온다.
벨리는 다 나온다.
야, 카고팔을 쓸까, 미니를 쓸까?
아, 진짜?
가오팔.
미니 내가 있으니까.
미니네.
가오팔, 가오팔, 가오팔. 그래야 내가 니 뒤지면 내가 죽지.
<laughs>
야, 미니네.
써. 오케이.
아, 진짜 불만 많아. 야, 소미 한 대만 때려도 됨?
업타임은 근데 영어로 해야 되지 않나?
좀 왜? 아, 왜?
한 대만 때려도 되나?
아, 왜?
짜증나네.
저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꾸 죽이려고 하네.
아무것도 안 했어?
어.
야, 빨리 차 찾아봐, 씨발.
야, 여기 3렙 가방 하나 더 있다.
나 뭐 했어, 그러면?
차 찾아봐, 씨발.
내 진짜, 그 가슴에 손 얹고 생각해봐도 저는 모르겠는데.
몰라?
<laughs>
응.
몰라?
응.
아, 뭐야, 여기 털었어?
모르냐고.
응.
안 털었네.
소위 모르면 그냥 맞으면 된다.
알콜.
아, 좀, 알 것 같다.
모르면 알 때까지 맞자.
뭔데?
이런 거가.
모르겠다.
맞자, 그냥.
왜? 라이트 그립 왜 이렇게 많이 남아, 이거?
모르니까.
라이트 그립 스크스 쓰라고.
빨리 차 타서 나한테 오라고.
가자.
출발했나?
아니, 아직.
오, 야, 나무까지, 나무까지. 오, 오,
출발했나?
아니, 아직.
오.
<laughs>
야,
어디지? 이 집이야.
출발했나?
이 집이었나? 아니, 아직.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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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출발했나?
아니야, 아직.
야, 씨, 개웃기네.
출발했나?
아직 기다려. 달리고 있어봐.
야, 씨, 나무까지, <laughs> 씨. 한 바퀴 도는 거 실화냐?
야, 그래도 잘 착지했다, 맞지?
출발했나?
어?
기다려, 이씨.
그래도 잘 착지했어.
어디 갔어?
야, 저기 차 있다, 차 있다.
뭐, 어느 거, 어느 거.
쟨 된 것 같은데? 아, 쟨 아니다, 쟨 아니다.
모든 차는 젠데지.
명언이야?
트랜스는 젠더지.
도라이 미친 새끼.
<laughs>
와, 니 그 발언 해도 되나?
어? 왜? 나, 아니 뭐,
아니, 자기들 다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트랜스는 젠더. 예.
니 티진하고 싶어요?
아니. 난 달린 상태로 살고 싶다.
니 막 핑크색 좋아? 난 그 불알만 떼는 것도 있다.
영수! 이쪽 오면은,
가자. 아, 가자.
에이씨.
아, 가자. 아.
불치로 그 몇 개 사는데, 몇 개 사는데?
씨, 누가 쏴?
두 개?
이미 하나는
씨발!
아, 좀 닥쳐라. 사플 안 된다.
아, 배율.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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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저 바라지 마, 미친. 없다고.
아.
니한테 좀 없어.
소명이 이거 훈련 없어짐?
뭔 훈련.
야, 위에서 싸운다.
위에 있다.
있는데.
야, 위에.
잤나?
야, 소명이 에임 봤는데 진짜 이상한 데 쏜대, 이 새끼.
아유, 뭐야. 저기 있다.
오, 이거 크로마도 있노. 오, 좋아, 좋아.
뭐야, 뒤진 거네.
킬딸, 씹새.
개소리야.
여기 어떻게 올라가? 야, 배율. 약 좀, 약 좀. 자, 딴 거 다 필요 없고, 약 좀.
수미, 니 옐로 카드임. 한 번 더 욕하면 내릴 거임.
아, 알겠다, 알겠다. 에미사군데, 얘. 드링크 많은 사람, 드링크 많은 사람.
돌아갔다. 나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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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그리고 나도 없다.
좀 찾지 말라고, 없어. 거지다, 우리. 그쪽 가면 있다.
오, 800.
오케이.
동네 그쪽 가면 있다.
어, 안 보여, 근데, 아직까지.
글로 하면 갔다, 글로 하면 갔다, 그러니까.
NK14 여기. 나이스. 인생 역전. 와, 씨.
여기로 하면 뛰어갔어. 아직 마지막 남은.
레식하자.
위에 미라도 있다.
들어가자.
내가, 응?
야, 저 밑에 하나 뛴다.
누구 스장이나.
밑에 어디?
200쪽.
아.
200?
1등 각이다.
저 밑에 도로 쪽에.
아, 폭 누구야?
어. 나 아니야.
우리 아닌데, 나 아닌데.
동범이, 내가 레식 아이디 빌려줄 테니까 하실?
아, 배그가, 아, 이, 부캐가 안 돼.
여기 시체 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115, 115.
뭐라고? 배그가 안 된다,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아! 아, 나 뒤에 미친.
뒤에 어디?
아! 살려줘! 나, 숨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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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애들 어디 있는데?
과연.
괜찮아, 괜찮아.
위치는 확인해야지.
야, 니 살리고 있어봐, 살리고 있어봐.
아니, 살려줘. 달라고, 미친 새끼.
욕하지 마!
살려달래. 야, 숨어, 숨어. 야, 숨으라고.
아!
아.
온다,
야, 동범이
아이,
온다, 온다.
대박.
미친, 살려라고, 아!
기다려봐, 씨.
왼쪽, 왼쪽, 왼쪽에. 오케이.
못 잡지, 씨.
나이스, 나이스.
오.
아, 근데, 나 정말 잡았는데, 아니, 정말 빨아, 죽였는데, 뒤에 있는 애한테 또 죽었다, 내가.
붕대 빨아, 딸 키트 빨아, 약 빨아, 약 빨아, 약 빨아.
제 앞에 거, 그, 털어라, 빨리. 나 뚝배기 없거든.
아,
뒤에도 시체 두 개 있거든.
나 먹을게, 먹을게, 먹을게.
야, 나 4배연사 하길래 내 순간 미친놈인 줄.
야, 이동이야.
연막 위로 올라왔다.
어?
야, 문소명 <laughs> 또라이야.
이동이야, 이동이야.
아이씨.
이게 뭔 소리야?
이동해야 돼. 이동해야 돼.
한 마리 기절.
경대란다.
야, 야, 왼쪽에, 왼쪽에, 주인집 왼쪽에, 주인집 왼쪽에,
킬.
네, 뭐, 왼쪽에, 왼쪽에 뭐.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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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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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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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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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아, 동보이 뭐냐고.
폭, 폭.
치킨이다!
체킬이다!
와, 이게 어디다 문소명!
아, 씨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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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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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피해, 피해. 아, 씨발!
나이스!
아니, 나 뒤지고 뛰게.
아싸.
소리 질러!
오케이, 오케이. 유하!
유하!
유하! <laughs>
야, 문소명, 야, 적볼.
유하!